작년에 이 자리에 온 게 바로 어제 같은데 일 년이 지났습니다. 작년 이 자리에서 어, 김희상 위원장 모시고 행사를 했는데 대구 최초로, 아니 지방 최초로 어, 여러분들의 대표로 국회로 어, 진출을 하셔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김희상 위원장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 보람되고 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한 해 고생하셨듯이 이제 올겨울에 추울 겁니다. 참 한파가 극심하게 온다고 미리 예보를 하고 있습니다. 올겨울에도 대구 시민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노력해 주신다면 정말로 대구 시민들은 깨끗한 환경하에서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작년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오시라고 했는데 작년에는 오지 않았습니다. 올해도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즐겁게 노시고 그리고 이제 다음을 또 준비하도록 하십시다. 축하드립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노사 한마음체육대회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는 어, 대구를 활기찬 아침을 열어주는 그런 분들입니다. 대구의 아침을 상쾌하게 밝혀주시는 가장 어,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분들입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체육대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배부일 위원장님 그리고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이 대회를 위해서 역시 든든하게 지원해 주시는 홍준표 시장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그리고 또 이 대회를 또 축하해 주기 위해서 어, 구청장님, 의장님도 함께 해주시고 우리 시의회에서도 어, 의원님들께서 함께 하고 계십니다. 우리 의원님도 함께 일어서 보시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정말로 어, 다재다능한 어, 재주들을 많이 가졌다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체육대회를 통해서 어, 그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시고 그래도 승부에 집착해서 다치지 마십시오. 주위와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